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7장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겠습니다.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슬픔 가득 차고 질병 있을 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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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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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마음을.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슬픔 가득 차고 질병 있을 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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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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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고통 당할 때에 위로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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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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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정죄 당할 때에 보호하소서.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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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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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짐이 무거워서 눌려 있을 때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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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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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인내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암흑 속의 사랑 용서하도록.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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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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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는 마음.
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0편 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야훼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아멘. 오늘 여러분과 함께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의 왕의 군사들을 피해 기약 없는 도피 생활을 했습니다. 웅덩이와 수렁이에 빠진 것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다윗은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기다리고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기다림의 시간을 지난 후 다윗의 부르짖음을 들으신 하나님은 다윗을 위기에서 구해주셨고 마침내 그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부르짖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좋으신 분입니다. 다만 그 시기와 방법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더딘 응답으로 인해 힘들어하시는 분이 계시지 않나요? 낙심하지 말고 인내하며 기다리십시오. 살아계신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응답받을 때까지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루에 한 시간씩 기도합시다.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